안녕하세요. 오늘의 배남TV 이야기, 좋은데 말고 좋아질 곳, 오른데 말고 올라갈 곳, 재개발 단계별 투자 일 탄 예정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안녕하세요. 배남TV 오늘의 이야기는 일억대 어디에 투자할까? 예정지 투자 방법. 일단 괴정 십일 구역 십삼 통합구역이랑 서금사 십삼 구역에 대해서 한번 꼼꼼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카오톡으로 시작님이랑 성민님, 망미동 세대님 커피 쿠폰 너무 감사드립니다. 상담해 주셨다고 커피 쿠폰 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리며 기분 좋게 시작하겠습니다. 자, 좋은데 말고 좋아질 곳, 오른데 말고 올라갈 곳, 재개발 단계별 일 탄에서 예정지 구역, 여기는 무엇이 있을까? 일억대에 투자할 것. 디비 보면 있습니다. 다 여기 보고 비슷비슷한 곳을 찾으시면 되시고 희망의 씨앗을 심으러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서금사 십삼 구역 입지랑 서금사 육 구역을 물론 뭐 한번 비교를 해보는데, 서금사 오, 육은 호재랑 이런 개발 호재들이랑 그리고 구역들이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단계가 통, 예정지 단계가 통과되면 프리미엄이나 뭐 이런 게 같이 갈 것 같습니다. 다만 차이점 뭐냐면 아직은 예정지 구역 지정 동의율이 아직 미정이고 시간도 한 삼 년에서 오 년 걸리는 거 한번 보시죠. 자, 서금사 십삼 구역 위치입니다. 육 구역 위치고요. 일단은 육 구역이랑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오 구역, 육 구역 있는데 저는 육 구역이랑 비교를 해봤고 십삼 구역 인근에 있고 십삼 구역이 좀 더 평지입니다. 위치는 십삼 구역이 조금 더 내려와 있다. 다만 육 구역은 조합 설립인가를 끝났기 때문에 단계가 빠르다. 평지고 십삼 구역은 이천팔백 세대급으로 예전에 한번 그 조감도가 나온 적이 있죠. 그리고 노후화 진행 삼십 년 이상 된 것들이 많습니다. 이걸 보는 이유는 동의를 받아서 신청을 하면 과연 나올까 안 나올까 그런 부분들 때문에 먼저 보는 거고요. 동의율을 받아서 진행을 하면 뭐 이래저래 이쪽은 시간이 조금 걸린다 보면 한 삼 년 정도가 서금사 육 구역이 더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럼 조합 설립 인가를 받은 서금사 육 구역이랑 프리미엄을 보시면 지금 십삼 구역 같은 경우는 십삼 예정지죠. 십삼 같은 경우는 칠천만 원대 나왔는데 이거 팔리고 이제 어 프리미엄이 구천만 원대 매물이라던데 일단 칠천만 원대가 실거래가 찍은 것 같으니까 그걸로 보고, 육 구역은 이억 뭐 이천, 삼천 선에서 이억 오천 선입니다. 그럼 오 구역하고 같이 가면 이억 오천 선이라 보면 아직도 거의 뭐 한 일억 칠, 팔천은 디퍼가 남아있죠. 서금사도 중간중간 올라갈 겁니다. 여기까지 보시고, 자, 괴정 십일 구역 십삼 통합지역 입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괴정 십일, 십삼 구역은 조금 독특해요. 왜냐하면 사구에 다 같이 하는 사구에 하단위가 우리가 얼마나 빨리 되는가를 봤거든요. 일단은 신도시급 대단지 크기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동의율은 벌써 받고 있고요. 진행 속도도 제법 빠른 것 같습니다. 프리미엄 비교해보면 괴정 칠은 사타 진행이 되었고, 이쪽이랑 비교를 해보면 여기는 그렇게 서금사처럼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것 같아요. 십일 구역도 거의 이제 피가 한 오천에서 칠천 사이 이쪽 매물들은 다 빠지고 거의 이게 뭐 호가는 거의 구천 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사구 주영록 통합조정장 조합장님의 방송이나 이런 걸 보면 뭐 이쪽도 의지를 가지고 있으니까 어, 빨리 되지 않을까. 왜냐면 사구에, 아, 이분은 사구의 아들이세요. 너무 사구 발전을 위해서 이런 뭐 단계나 이런 것들 동의나 이런 것들이 솔선수범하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잠깐 우리 부린이들이 꼭 한번 확인하셔야 되는 부분은 시간의 흐름상 착공, 완공 이런 단계별이 가야 프리미엄이 올라가는데, 희한하게 삼 년 전으로 플래시백을 해서 보면 조정지역 지정한 다음에 이런 대출, 다주택자 제약, 큰 매수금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지금 초기 단계 프리미엄이 어떻게 보면 차이가 크게 안 나세요. 한번 보실게요. 대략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준비를 해봤는데 이천십팔 년도의 흐름을 보면 예정지, 조합 설립, 사업 시행, 인가, 관리 처분까지 사실은 뒤로 갈수록 이런 프리미엄이 높게 가거든요. 근데 이천십구 년도에 이천십구 년도에는 사업 시행 이후 단계 프리미엄들이 되게 많이 올라갔어요. 사업 시행 인가 이후 단계들 프리미엄 높아졌다가 오, 이천이십 년이 되니까 어, 관처 단계 프리미엄, 이제 신축에 대한 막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 신축 따라잡기 시작하는 거죠. 신축을 선도를 하고, 이게 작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어, 예정지 미쳤다. 예정지가 올라가고 조합 설립 이제 인가된 것들이 막 올라가고, 오히려 사업 시행 인가나 관리 처분된 것들은 이제 인수 덩어리가 크다 보니까 앞으로 넘어오기 시작해서, 그러면 향후에도 이걸 지켜가려면 뒤에 번들이 더 올라가야 되는데 과연 어디까지가 정답일까, 어디까지가 프리미엄일까, 요거는 한번, 어, 함께 고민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진짜 좀 보려고 하면 가격이 이렇게 먼저 올라가 버리세요. 일단은 그냥 예정지의 장점은 취득세 일 점 일입니다. 그리고 금액대가 작다 보니까 주택 그 취득, 어, 주택 자금 조달 증명에 좀 더 유리하시고, 너무나도 나-, 많은 빠른 사람들 때문에 무조건 좋은가? 요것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프리미엄 오천만 원 언더에 나온 게 사실은 저번 달인데 매물이 싹 빠지고 싹 들어가고 이젠 점점 더 올라가는 서금사 십삼 구역 괴정 십일 십삼 통합지구. 과연 장점하고 단점을 한번 보실게요. 장단점을 통해서 매물을 한번 찾아보시고 매수 아니면 다른 지역 연구를 함께 하실 걸 추천드립니다. 장점은 먼저 말씀드렸듯이 이쪽은 다 취득세가 일 점 일이다. 그래서 뭐 어떤 수요에 대한 법인 수요도 있고요, 개인 수요도 있고요. 이런 수요에 대한 부분이 좀 약간 이렇게 붙을만하다. 그리고 자금 조달 계획서를 쓰기가 좀 더 편하다. 그리고 전월세 수요가 이쪽 지구는 현장 로컬 부동산을 통해서 풍부하대요. 그래서 전월세에 대한 그런 골치 아픔이 좀 덜하다. 그리고 주변 호재가 진행구역 바로 옆에 있어서 옆집 불나면 나도 불난다. 그리고 아직은 내, 내 물량을 바로 받아줄 뒷사람이 아직은 같이 줄을 서 있습니다. 자, 그럼 단점을 한번 보시면 단기간 오른 프리미엄, 갑자기 지금 매물 호가 자체가 구천만 원대 프리미엄을 형성을 하고 있어서 요거는 조금 아직 잘 모르겠다. 그리고 어, 아직은 그런 안전한 진행 단계, 그러니까 뭐 동의를 다 받아서 어, 사전 타당성 신청을 뭐 신청했다든지 이런 게 아니라 단순한 될 것이다, 카더라 통신이라서 아직은 안전 단계가 아닌 단점. 그리고 매수가 몰려가지고 옆에 보고 있으면 같이 성급해지는 그런 성급증, 그런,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금액이 안정권이냐 거품이냐 대한 아직은 어떠한 시그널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살까 말까 여러 가지 부분들을 감안하더라도 어떤 현재 분위기가 지속된다면 또는 프리미엄을 다해서 뭐 인수가 내가 돈을 갭이든 뭐든 주는 금액이 일억 내외가 되면 한 번쯤은 들어가 볼 만하다. 그럼 프리미엄 역산하면 칠천에서 뭐 한 구천 사이에는 그래도 더 낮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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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들어가 볼 만하다 라고 보고요. 자, 프리미엄 오천만 원에서 칠천만 원대는 어 사자 말자. 프리미엄 일억 이상이면 말자. 이거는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딴 걸 보자. 자, 보유세 부담 없으니까 뭐 사실 분들은 보유세 만만한 것 어떤 부담이 많이 되시는 분들은 빼고 뭐 부담이 없으신 분들 요런 작은 물건 하나 담아도 상관없다 하시는 부분은 사도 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를 사서 언제 팔아서 언제 팔아야 될지 어떤 기간에 대한 어떤 전략이나 이런 게 안 나오시는 분들은 하지 마세요. 그리고 갭으로 가면 자금 투자금이 들면 사시고 딴 데 집 팔 게 있거나 하시는 분들은 세금 꼬입니다. 하지 마세요.
옆집에 불 붙는데 나도 불 붙는다, 이런 마음이 드시면 사시는 게 맞고, 야, 단계가 되긴 하겠나? 가능성에 대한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사지 마세요. 그래서 오늘의 배남TV 이야기, 구역 지정 예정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들어갈 때 중요한 건 네 가지, 금액, 가능성, 투자기간, 절세 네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부분 감안해서 괜찮은 물건 나오면 얼른 잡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다음 편에는 조합 설립 난 곳을 위주로 이제 예정지 했으니까 조합 설립 난데 한번 비교해보고 또 여, 예, 이런 조합 설립 난 것들은 어떻게 접근해야 안전 투자가 되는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 시작하시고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시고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